안녕하세요. 공주네다육이화원입니다. 오늘 비가 정말 많이 오고 있어요. 저희도 하우스 정비하느라고 새벽에도 한번 나오고 바람이 너무 많이 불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오늘은 금 들어있는 아이들을 잠깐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는 빵빠레 금입니다. 빵빠레 금 군생이에요. 빵빠레 금 적심군생입니다. 빵빠레 금으로는 이렇게 작은 소품 아이들도 있어요. 외두고요. 목대는 없는 아주 작은 아이들이에요. 아주 저렴하게 나와 있는 아이들입니다. 얘는 카시오 적금이에요. 카시오 적금인데 환엽이라 두 개 가지고 와봤어요. 카시오 적금 환엽입니다. 카시오 적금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생긴 아이들이 카시오 적금이에요. 네, 얘는 조금 잎장이 세엽이고요. 얘는 잎장이 환엽입니다. 환엽은 잎장이 동글동글하게 생긴 아이들을 환엽이라고 하고 있어요. 참고해 주세요. 요 아이는 이브금입니다. 이브금입니다. 금도 이쁘게 들어있고요. 저렴하게 키우실 수 있는 금인 것 같아요. 요 아이는 후지부사 금입니다. 후지부사 금. 잎장이 조금 얇아서 관리가 조금 까다로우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요 아이도 후지부사 금.
얘는 소울앤 백금인데요. 금이 굉장히 약하게 들어있어서 저렴하게 내고 있어요. 그리고 이 아이는 아가보이데스 3반금입니다. 아가보이데스 3반금. 금이 입장에 이렇게 희끗희끗하게 들어있는 아이를 3반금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연봉 백금입니다. 연봉 백금. 예쁘죠? 이 아이는 라일락 금입니다. 대체로 라일락 금으로 유통된 아이들은 웨스트 레인보우가 대표적인데요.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웨스트 레인보우 말고 그냥 라일락 금으로 들어온 아이예요. 얘는 마가렛 금 군생입니다. 마가렛 금 군생. 자구 5개 달고 있고요. 자구들까지 머리 예쁘게 커지고 있어요. 얘는 이렇게 마가렛 금 소품도 있습니다. 마가렛 금 소품입니다. 마가렛 금. 요 아이, 아까 저 소품 아이가 크면 이렇게 자구를 많이 달 수 있어요. 그리고 레몬 로즈입니다. 레몬 로즈 금. 얘는 조금 자구를 많이 달고 있는 아이네요. 이렇게 레몬 로즈 금입니다. 색감 너무 예쁘죠? 얘는 블루 엘프 백금입니다. 블루 엘프 백금. 블루 엘프 백금이에요. 좀 국민다육이인데 금이 들어가니까 확실히 다른 아이 같아 보이죠? 얘는 마블금입니다. 마블금. 마블금. 색깔이 물들면 보라색 비슷하게 되는 것 같아요. 마블금입니다.
지금 뭐 군생이 장관보다도 박근혜 장관보다
얘는 황홀한 연꽃 백금입니다. 황홀한 연꽃 백금.
정작 사건에서 청와대 그 다음에 성추문 시를 통해서 지하철 시를
얘는 사탕금이에요. 사탕금. 사탕금. 작은 사이즈고요. 사탕금 작은 사이즈입니다. 얘는 사탕금 큰 사이즈입니다. 가지도 훨씬 많고 머리도 훨씬 많아요. 사탕금.
얘는 낙동기러기 금입니다. 낙동기러기 금. 좀 특이하게 생겼어요. 염자랑 비슷하게 생기기도 했는데 염자랑은 또 다른 느낌인 아이예요. 그리고 나머지는 이렇게 집시금입니다. 집시금. 네, 집시금 데리고 있어요. 한쪽에 금들만 모아놓은 곳에 있는 아이들 소개시켜드렸습니다. 비가 또 엄청 많이 오기 시작했어요. 구독자님들, 시청해주시는 분들 모두 여름에 이 장마 속에 아이들 잘 지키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